더우면 문 열고 해.
부분집합 좀 빨리 한번 해볼까? 부분집합. 부분집합이 뭐냐면은 A가 B의 부분집합이야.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집합 A가 B에 속한다. 근데 이제 좀 더 제대로 한번 해보자면 집합의 핵심은 원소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A의 원소가 B의 원소에 다 속하면 그러면 부분집합이야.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서 약간 1번부터 한번 봐보면 A의 원소가 요거고 여기는 집합 열고 원소가 7이 들어가 있는 집합이야. 그럼 여기는 원소는 집합 A의 원소에 포함이 되지. 그러니까 부분 집합으로 포함된다고. 부분 집합이라고. 됐어. 그럼 얘도 이 원소가 여기 다 포함이 되나 했더니 5는 되지만 8은 안 되지. 그럼 포함되지 않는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얘도 요거를 원소로 가진 집합이지. 그럼 그 집합은 A의 부분 집합이 되냐 했더니 여기는 원소가 다 포함이 되지. 그럼 부분 집합이 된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이거? 그래서 이게 부분 집합이야, 부분 집합. 그래서 부분 집합이 될 수 있는 걸 한번 봐보면 그 원소가 하나여도 돼. 그러니까 원소가 2만 있어도 되고 5하고 7하고 10 이렇게 있어도 되고 2, 5, 2, 7, 20, 5, 7, 50, 7, 5, 10 얘네도 다 부분집합이 되고 맞지? 그다음 원소가 3개 있는 거 2, 5, 7, 2, 5, 10, 5, 7, 10 이렇게 되고 다 가져도 돼. 됐어? 근데 여기에 추가로 뭐가 들어가냐면 공집합까지 들어갈 거야. 그래서 얘네가 다 뭐냐면은 부분집합이 될 수 있는 애들. 그러니까 최소는 공집합에서부터 최대는 뭐냐면 다 같아질 때까지. 이게 부분집합이 될 수 있는 애들이다. 됐지? 그래서 그 내용이 여기 있는 내용이다. 그러니까 최대는 같아질 때까지. 최소는 공집합부터. 그래서 공집합부터 같아질 때까지가 다 부분집합이다. 이게 가지. 그래서 뭐 이렇게 다 했었고, 그 다음에 이 집합 열었다는 얘기는 뭐냐면 뭐 딱히 말 없잖아. 그냥 집합 열고 B 넣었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 집합이야. 얘도 집합이고. 그러니까 집합으로서 포함이 되지. 여기 원소가 포함이 되니까. 그래서 부분 집합이 되고 얘는 원소로서 포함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원소로서 포함이 된다. 얘는 집합으로서 포함이 되니까 부분 집합 C가 원소가 들어가니까 원소가 되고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다. 그래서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정리할 겸 좀 다시 한번 해보면 그러면 부분집합은 공집합에서부터 원소가 하나만 있어도 되고 아니면 똑같아질 때까지. 그래서 얘는 4개 나와. 그럼 얘도 부분집합이 공집합, 그다음 원소 1개 있는 거. 그 다음 3 이하의 홀수인 자연수가 원소가 1, 3, 5잖아. 그럼 공집합도 되고 원소 하나만 있어도 되고 두 개 있어도 되고 다 있어도 되고. 그래서 조금 정리 한번 해보자면 얘는 원소가 두 개인데 부분집합이 네 개 나와, 네 개. 얘는 원소가 한 개인데 부분집합이 두 개 나와. 얘는 원소가 세 개인데 얘는 부분집합이 총 8개가 나와. 그래서 좀 잘 들여다봤더니 얘가 규칙이 생기거든. 그래서 이 규칙이 뭐냐면 2일 때 4 나오고 1일 때 2 나오고 3일 때 8 나오는 게 뭐냐면은 2의 거듭제곱이지, 맞지? 그래서 2의 거듭제곱. 여기가 이제 원소의 개수 들어가거든. 원소 개수. 원소의 개수만큼 거듭제곱하면 그게 나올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다. 됐지 이거? 그러니까 빨리빨리 정리하는 거야. 그 다음에 22번 얘도 중요하니까 좀 빨리 한번 해보면 이거의 부분집합 중에서 0을 원소로 갖는 거 다 해오래. 그럼 0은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러면은 0만 있어도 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랑 0 있어도 되고 0이랑 1 이렇게 써도 되고 그 다음 마이너스 0하고 1 다 있어도 되고. 됐지? 근데 이제 내가 이거 개수를 할 때 어떻게 할 거냐면 어차피 여기는 총 4개거든. 거기에 0은 어차피 다 들어가 있어야 돼. 그래서 0을 걷어내고 봤더니 어떻게 나오냐면 그럼 공집합 마이너스 1, 1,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와. 그랬더니 얘가 뭐냐면 마이너스 1하고 1 가지고 만든 부분집합의 개수야. 그럼 그렇게 해서 4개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0을 다 집어넣으면 얘가 되는 거야. 이해가 가? 그래서 0을 원소로 가져야 돼. 그러면 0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거든. 그러니까 그 나머지 가지고 부분집합을 다 만들어. 그렇게 해서 개수가 딱 나와. 그럼 그 개수, 그 부분집합 애들한테다가 0을 다 집어넣는 거야. 근데 집어넣어도 개수는 변하지 않지, 맞지? 이렇게 나온다. 1을 원소로 갖지 않는다? 그럼 1만 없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랑 0 가지고 부분집합 다 만들면 되지. 공집합에서부터 다 있는 것까지. 이게 2의 제곱이니까 4개 나오지, 맞지? 그럼 여기 만들어진 집합 하나하나가 1을 원소로 안 갖는 게 맞냐 틀리냐 확인 한번 해보면 공집합도 없고 마이너스 1이랑 0을 원소로 가진 집합도 1이 없고 둘 다 가지는 것도 1이 없으니까 되는 거지. 됐습니까 이거? 그래서 24번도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1은 원소로 가져야 돼. 근데 0은 또 없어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잠깐 빼놔. 0도 그냥 얘네 아예 빼버려. 그럼 남은 게 뭐냐면 1이잖아. 그러니까 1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어. 그럼 여기에다가 다 뭐 집어넣는다고? 일단 개수는 끝나서 2의 제곱이라고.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여기다 마이너스 1 다 집어넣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지. 그리고 이거 2의 1제곱이지. 2의 1제곱. 원소 한 개 가지고 만든 거니까. 그래서 두 개 나온다. 두 개.
됐지 이거? 그 다음 밑에 것도 좀 빨리 정리만 한번 해보자면은 얘는 좀 잘 봐야 돼. 얘는 원소가 뭔지 써줬어. 아까 얘랑 좀 비교하자면 얘도 지금 원소가 더 써있잖아. 맞지? 써있는 거 안에서 다 한 거거든. 근데 여기서는 원소가 좀 특이하게 생긴 게 0이랑 1을 원소로 가진 거 맞는데 이게 지금 집합이지, 집합. 근데 확실히 정하자면 집합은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얘는 뭐냐면 얘는 그냥 이렇게 생긴 게 그냥 하나 원소야, 원소. 그러니까 집합 안에 2하고 3 들어간 이게 그냥 하나의 원소야, 원소. 됐습니까 이거? 그럼 얘는 맞지? 그 다음에 얘 원소란 이름을 정해진 이유는 뭐냐면 쪼개지면 안 된다. 그러니까 3을 원소로 가진다고 했는데 얘를 빼오려면 얘를 쪼개야 된단 말이야. 근데 원소는 쪼개면 안 된다 그랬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안 돼. 얘는 틀려. 그 다음에 1이랑 0을 원소로 가진 집합은 A에 포함이 돼, 안 돼? 그럼 집합의 핵심 원소 보면 되지. 그럼 집합 A의 원소는 0, 1이 있어. 그럼 이 0하고 1이 여기 포함되잖아. 그럼 얘는 되는 거 맞지? 됐어 이거? 그 다음에 얘도 얘가 집합으로서 포함이 되려면 2가 원소로 있어야 되거든. 근데 여기는 2가 원소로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되는 게 묶여서 하나의 원소야. 그러니까 얘 쪼갤 수 있어 없어? 없어서 얘 안 돼. 됐어? 그 다음에 2하고 3이 집합으로서 포함이 된다 그랬는데 이거는 내가 맘대로 정하는 게 아니라 여기 써있는 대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얘하고 얘하고 얘가 원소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는 집합으로서가 아니라 원소로서 포함이 되는 거지. 이게 자체로 다 원소니까. 근데 얘가 집합으로서 포함이 되려면 얘를 원소로 가지는 집합이면 이렇게 되지. 얘가 가. 원소로 가진 집합이면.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또 얘는 되는 게 맞아. 근데 그냥 이렇게만 돼 있으면 얘는 이게 하나의 원소기 때문에 이렇게 돼야 된다. 그래서 얘 틀려. 그 다음에 1이랑 요거를 원소로 가져 안 가져? 얘는 가지지. 얘하고 얘를 원소로 가지지, 맞지? 그러니까 여기 원소가 집합 A의 원소에 다 포함이 되지. 그러니까 얘는 맞는 게 되지. 이해 가지 이거? 그래서 요게 부분 집합이다. 근데 어쨌든 항상 집합의 핵심은 원소기 때문에 계속 원소랑 엮어서 계속 생각을 해야 돼. 어려운 문제일수록 약간 그 핵심 쪽으로 접근하면은 좀 쉽게 바뀌는 경우가 많으니까. 그 다음에 서로 같은 집합이란 건 뭐냐면 원소가 똑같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서로 포함이 된다. 그러려면은 서로 같아지는 것밖에 안 되겠다, 맞지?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진부분집합 뭐냐면 나올 수 있는 모든 부분집합 중에서 찐만 되는 거야, 찐. 그러니까 공집합을 빼는 게 아니라 같은 것만 빼주는 거야, 같은 것만.
됐어 이거? 그 다음 부분집합의 개수 아까 했지? 요거 공집합에서부터 원소 1개, 원소 2개, 원소 3개. 그래서 이거 다 센 게 2의 세제곱. 얘는 원소가 5개니까 2의 5제곱. 공집합에서부터 원소 5개까지 다 세면. 그래서 이렇게 한다. 그럼 얘도 진부분집합이야. 그럼 나올 수 있는 부분집합이 총 이건데 여기서 같은 거 한 개만 빼주면 되겠다. 얘도 이걸로 나올 수 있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2의 세제곱인데 같은 거 하나만 빼주면 되겠다. 다 똑같이 이렇게 하는 거. 그 다음에 특정한 거 가져야 돼 말아야 돼 아까 했지. 그래서 얘 2를 반드시 가져야 된대. 그러니까 얘는 꼭 있어야 돼. 근데 1, 3, 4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그러니까 1, 3, 4 가지고 일단 부분집합을 다 만든다고. 그럼 공집합에서부터 원소가 한 개인 거, 원소가 두 개인 거, 원소가 세 개인 거, 얘가 2의 세제곱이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2를 다 집어넣는다. 근데 이미 개수, 2를 집어넣어도 개수는 변하지 않지, 맞지? 그래서 그대로 따라간다. 얘도 요거 잠깐 빼놔. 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집합이 다른 종류가 되려면 이 세 개 말고 다른 게 누가 들어가냐에 따라 달라지지. 그러니까 A하고 U가 안 들어가도 되고 하나만 들어가도 되고 둘 다 들어가도 되는 거지, 맞지? 이미 끝났어, 개수는. 그럼 여기에다가 이거 다 집어넣어도 어쨌든 개수는 4개로 똑같으니까. 갖지 말아야 돼도 똑같아요. 그럼 이거 말고 만들면 되니까 2의 제곱, 2의 6으로 만들면 되겠다, 맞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어려운 거 좀 한번 봐보자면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x제곱이 20보다 작은 자연수야. X는 이거인 자연수야. 그러니까 x는 자연수고 제곱한 게 20보다 작아야 돼. 그러니까 그 A의 원소인 그 x는 1, 2, 3, 4 여기까지는 되지. 여기까지는 됐어 이거. 그 다음에 그 집합 x는 A에 포함이 돼야 돼. 그러니까 집합 x는 원소로 만들 때 A의 원소로만 만들어야 되고 두 개 있어야 된대. 두 개. 됐어. 그럼 두 개 있는 거 일일이 다 세면 되겠다. 그러면 1이 들어간 거 1, 2. 그 다음 1, 3, 1, 4. 그 다음에 1이 안 들어간 거. 그럼 2, 3, 2, 4. 됐어. 1이 들어간 거, 그 다음 2가 꼭 들어가는 거, 그 다음 3이 들어가는 거, 3, 4. 총 몇 개가 나오냐면은 6개 나오면 되겠다. 6개.
됐어. 그 다음에 이것도 그냥 뭐 하면 될 것 같고, 이것도 쭉 하면 될 것 같고, 좀 어려워 보이는 거가 일단 8번도 한번 해볼까? 8번. 요런 관계가 돼야 된대. 한 번 해보면 어려우니까 좀 하나씩 한번 해볼까? 일단 요거만 해, 요거만. 일단 집합 A의 원소를 봐보면 2 이하의 자연수니까 1이랑 2밖에 없겠다. 그러니까 A가 B에 포함이 되려면 A의 원소가 B의 원소에 다 포함이 돼야 돼. 그러니까 B에는 1, 2는 무조건 있어야 되거든. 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래야지 A가 B의 부분집합이 되니까. 그럼 A는 2가 되겠네. 2. 그 다음에 또 B가 C에 포함이 돼야 된다. 부분집합이 돼야 된다. 그럼 B의 원소가 여기에 다 포함돼야 되겠다. 그러면 2는 있어. 5도 있어. 그 다음에 이 1도 이게 포함돼야 되지 않냐 이거? 그러니까 B는 1 나온다. 이지하니까 넘어가자. 그 다음에 11번. 10번도 한번 니네가 해봐. 10번도 한번 해봐. 여기가 3하고 10이야. 그러면 여기 B 요 안에 있는 게 3하고 10이 있어야 돼. 맞지? 그러면 얘가 10이 될 수도 있고 얘가 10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해보면 되고. 11번 A의 원소가 B에 다 포함이 돼야 돼. 근데 A는 0부터 1까지야. 그 다음에 B는 뭐냐면 이렇게 돼 있지. 그러니까 A가 B에 포함돼야 돼. 그러니까 B의 범위가 더 넓어야 돼. 그러니까 그 기준은 이렇게 잡아주면 되지. 그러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A 더하기 3 이렇게 있어야지. 요 A는 0보다 작아야 되고 A 더하기 3은 1보다 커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더 잡아줄 게 뭐냐면 A는 0보다 작으면 되는데, 근데 얘가 0이 돼도 돼, 안 돼? 얘가 만약에 A가 0이 된다고 쳐봐. 그러면 0보다 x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되지. 그러면 어쨌든 얘가 여기 들어가 안 들어가? 같아도 돼, 안 돼? 라고 했으면은 요 말에 따르면 같아도 되는 거 아니야? 포함된다란 건 뭐냐면 같아질 때까지가 다 포함이 되는 거니까, 맞지? 그래서 A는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봐야지. 여기가 1. 그러니까 A 더하기 3은 1보다 커야 돼. 얘는 1보다 커야 돼. 근데 얘도 마찬가지. 얘가 1이 돼도 돼, 안 돼? 얘가 만약에 1이 되면 x는 1보다 작다. 얘랑 똑같이 나오잖아. 그러니까 얘는 같아도 되지. 됐어.
이해가? 그러니까 얘도 되면서 얘도 되는 거니까 합치면 a는 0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지, 맞지? 그래서 최소가 이거, 최대가 이거. 그래서 해주면 되겠다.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어려울 만한 게 요거는 둘의 집합이 같다는 얘기지. 그래서 여기 원소랑 여기 원소 같아야 된다. 그러면 하나씩 봐보면 얘는 좀 정해져 있지 않은 애니까 얘는 좀 다 냅두고, 그러면 얘가 9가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k가 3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3이 될 수도 있겠지, 맞지? 그럼 처음에 k라고 써있는 거를 3 싹 다 집어넣어. 여기, 여기 3 다 집어넣어. 그럼 9랑 3이랑 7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에 9랑 3이랑 7 나오지. 이건 되네, 맞지? 그 다음에 k에다가 마이너스 3도 싹 집어넣어. 그럼 9랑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이렇게 나올 거야. 그 다음에 9랑 3이랑 7 나올 거야. 그럼 이때는 안 되네, 맞지? 그 다음에 그 밑에 것도 좀 빨리빨리 해보자. 진부분 집합. 진부분 집합이 뭐라 그랬어? 진부분 집합. 그 부분 집합 중에서 찐으로 되는 거. 그러니까 같은 거 빼라 그랬지, 맞지? 그러니까 일단 얘 빼야지. 그럼 나머지가 다 진 부분 집합이 되겠다. 확인 한번 해보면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 집합이고, 예, 요 A로 만든 집합, 이거, 이 두 개를 원소로 만든 집합, 이거, 요 두 개를 가지고 만든 집합. 그럼 다 되네, 맞지? 그 다음 얘 부등식 마이너스 2라고. 2차 부등식 그래프 그려서, 맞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돼야 되냐면 0보다 작아야 된대. 그러면 x에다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넣으면 0보다 커. 마이너스보다 큰 거 주면 0보다 작고 2보다 큰 거 주면 0보다 커. 근데 0보다 작아야 되니까 x에다 뭘 넣어야 돼? 요런 거 넣어줘야 돼. 근데 그 중에서 정수야. 그럼 0하고 1 이렇게 되겠다. 됐어. 그럼 진 부분집합은 공집합, 그 다음 원소 한 개인 거, 원소 두 개인 거. 이거는 총 부분집합의 개수인데 진 부분집합이라 했으니까 얘 빼가지고 이렇게 세 개 나온다. 세 개. 쭉 넘어가고 쭉 넘어. 이것도 니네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거는 좀 어려워 보이지 않으니까 쭉 넘어갈게. 그 다음에 2의 배수를 원소로 갖지 않는다고? 잘 모르겠으면 원소 다 써놓고 들어가면 된다. 2의 배수 그럼 얘네만 빼놓고 해놓으면 되잖아. 그럼 4개 가지고 부분집합 만들면 되지 않냐? 이거.
22번도 할 수 있겠지. 23번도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4는 가지고 6은 들어가면 안 되고 10은 또 무조건 있어야 된다, x는. 그러니까 4하고 10은 무조건 들어가야 돼. 6은 들어가면 안 돼. 그러니까 나올 수 있는 그 서로 다른 부분집합은 뭐냐면 4하고 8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4하고 10이 결정하는 게 아니라 2하고 8이 어떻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다 개수가 다른 종류가 돼서 개수가 생길 거야. 맞지? 그러니까 2하고 8이 안 들어간 거, 하나씩 들어간 거, 둘 다 들어간 거. 근데 거기에다가 뭐 해주라고? 4하고 10 다 넣어주면 되지, 맞지? 근데 개수는 이미 끝났다, 여기서. 그래서 여기 4, 8 들어가고 여기도 4, 8 들어가고. 잠깐만, 뭐야? 아, 10이구나, 10. 미안, 미안, 미안. 어이씨. 그러니까 4하고 10 들어가고 여기도 4하고 10 들어가고 4하고 10 들어가고 4하고 10 들어가지, 맞지? 들어가도 어쨌든 2의 제곱으로 똑같다. 이 공집합 이렇게 만든 2의 제곱이랑 계속 똑같다. 그 다음에 25번도 똑같은 얘기. X는, 그러니까 얘가 여기에 부분집합이 되려면 X는 0하고 3 무조건 들고 있어야 돼. 근데 또 하나씩 해보면 이렇게 따르면 X는 0하고 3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 이건 반드시 반드시 들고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X가 이렇게 포함이 돼야 돼. 그럼 0하고 3은 이미 들고 있으니까 이 나머지 얘를 가지고 있어도 되고 안 가지고 있어도 되고. 그러니까 마이너스 1, 6 가지고 만든 부분집합, 공집합에서부터 다 가진 것까지. 이게 2의 세제곱 8개지, 맞지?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에다가 0, 3 다 집어넣는다. 그래도 2의 세제곱 똑같이 나온다. 됐습니까? 27번도 마찬가지. 하나씩 한번 해보면 A가 X의 부분집합이 돼야 돼. 그러려면 집합 A의 원소가 X에 다 포함돼야 돼. 그러니까 X는 반드시 1, 4, 5는 이건 반드시 들고 있어야 돼. 됐어 이거? 그 다음에 또 X가 B에 포함이 되려면 X의 원소가 B에 다 포함이 돼야 되거든. 됐어. 그러니까 1, 4, 5는 당연히 들고 있고, 거기다가 이제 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근데 어쨌든 되려면 B의 원소에는 다 포함은 돼야 된다. 됐어. 근데 보니까 얘가 얘 자연수 개수거든. 그 다음에 집합 X의 개수가 64래. 그러면 이 부분집합 어떻게 된 거야? 1, 4, 5 잠깐 빼놓고 나머지 가지고 부분집합 만드는 거에다가 1, 4, 5 다 집어넣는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미 여기서 개수는 끝나는 거지. 1, 4, 5 빼고 다른 게 누가 들어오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게 몇 개인지 몰라서 n개라고 했는데, 아, n, 여기 n이 있으니까 n이라 하지 말고 a개라고 하자. 그럼 1, 4, 5 말고 따로 더 있는 그 a개, 얘 a제곱해서 나온 게 64야. 그럼 그 a는 얼마가 돼야 돼? 6 돼야 되지 않냐, 6. 얘 6제곱이 64니까 8 곱하기 8에서. 그러니까 1, 4, 5 말고 더 있는 게 6개야. 근데 또 n 이하의 자연수래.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3개지. 그럼 6개 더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9 이하면 되겠네. 9 이하. 그러니까 집합 B가 1, 2, 3, 4, 5, 6, 7, 8, 9 이렇게 나오지, 맞지? 확인 한번 해보는 거야. 그래서 1, 4, 5 빼고 나머지 요거 몇 개? 6개로 부분집합 만들어. 그 다음에 1, 4, 5 다 집어넣으면 되지. 얘 가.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래서 부분집합 이런 식으로 한다. 그래서 좀 정리 좀 잘 한번 해보고 어려운 거 있으면 체크해서 꼭 질문하세요. 1교시 선생님한테도 질문하면 다 설명 잘 해주실 거야. 그래도 안 되면 또 나한테 질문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마무리해보면 됐다.